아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제11년 넷째 달 아홉째 날입니다. 여호야김 왕 때부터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 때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한결 같았습니다. 너희가 망할 거다. 북방에서 군대가 올 텐데 너희들이 그 군대를 이기지 못할 거다. 살려면 그 군대에게 항복하고 그 군대를 통하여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 한다. 이 말씀을 끊임없이 꽤 오랫동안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자꾸 지나는 거예요. 20년도 넘게 시간이 지나는 겁니다. 여러분, 20년이 굉장히 길잖아요. 우리 하람이는 아직 20년 못 살았습니다. 20년이 세월이 얼마나 긴지 아직 모르는 거예요. 우리 다민이의 평생 그래봐야 아직 1년이 안 됐잖아요. 아직 자기가 모르는 시간들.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은 한결같이 같은 말씀을 하시는데 그날은 올 듯 올 듯 하면서 오지 않는 겁니다. 그런 사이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진짜 오나? 정말 오나? 우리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세월이 길어집니다. 진짜 오실까요? 그 세월이 100년이 지나고 그 세월이 1000년이 지났습니다. 그 세월이 2000년쯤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안 온다. 안 온다 혹은 이미 오셨다 한 얘기를 언제부터 시작했냐 하면 골로새서가 쓰여질 때쯤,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가 쓰여질 때쯤, 그러니까 바울의 편지들 중에 더 앞쪽에 쓰여진 편지가 쓰여질 때 그때 이미 사람들 사이에는 정말 오시냐 하는 얘기들이 돌아다니고 있었고, 그 돌아다니는 이야기에 마음이 팔리고 귀가 팔려서 어쩌면 저들이 말하는 것처럼 이미 지나갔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우리가 헛된 것을 믿었던 거다. 안 오실 줄지도 모른다. 그렇게 생각하던 사람들이 이미 10년, 20년, 30년쯤 지날 때 이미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던 마지막 날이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지치는 거예요. 원했던 날에 안 오신 겁니다. 슬펐고 아팠고 서럽고 억울했던 그날에 예수님 안 오셨던 겁니다. 조금씩 지쳐가는, 거절하고 부정하는 사람들에게는 겉바나 내가 없다고 하지 않더냐 하던 그 마지막 날이. 근데 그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1절에 보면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군대가 성 밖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11년 넷째 달이 됐으니까 벌써 시간이 꽤 지난 거예요. 예루살렘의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마지막 날은 이렇게 올 겁니다. 기다리는 사람은 지칠 테고, 없다 얘기하는 사람들은 기고만장해지는 어느 날 마치 도둑이 드는 것처럼 갑자기 우리에게 닥쳐서 우리의 멱살을 잡을 거고, 우리 앞에 쾅 하고 부딪히듯이 마지막에 도착할 겁니다. 부정하고 싶겠지만 그게 될 리가 없고, 난 안 올 줄 알았습니다, 이런저런 변명들을 하고 싶겠지만 들려질 리가 없습니다. 시드기야의 마지막 날의 모습을 예레미야 성경이 기록해요. 이 시드기야가 그 마지막 날에 어땠나? 함락되고 나니까 도망가야죠. 그냥 계속 여기 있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누가 제일 먼저 도망갈까요? 이승만이지 뭐. 한강 다리가 무너질 때 이미 이승만은 대전까지 도망가 있었다면서요. 방송으로는 여러분들 제자리를 지켜주십시오 그래놓고는 자기는 도망갔다면서요. 그러다가 사라져서 갑자기 부산에서 나타나서 거기서 있었다면서요. 시드기야도 그랬을 겁니다. 더 큰 힘이 있으니까, 아직도 내 주위에는 나를 지킬 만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성벽이 무너져 함락되는 사이에 도망가려고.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도망갈 틈이 있을까요? 도망갈 틈이 있었다면 그 함락되기 이전에, 포위되기 이전에 나갔어야 되지 않아요? 포위돼서 공격하는데 도망갈 틈이 어디 있겠어요? 그가 왕이라고 해도, 그가 고관이라고 해도, 그가 귀족이라고 해도, 그가 누구라고 해도 마지막 날 되면 누구도 도망치지 못하고 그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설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가 멸망, 그 마지막을 경험하는 중에 시드기야의 멸망은 유독 더 아프고 유독 더 잔인합니다. 39장 6절 말씀이요.
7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왕이 립나에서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coughs> 시드기야의 마지막 모습. <coughs> 그 뒤에 시드기야가 사슬로 결박돼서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그 뒤로 어떻게 됐다 하는 기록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옥에서 죽었겠죠. 그의 조카 여호야긴은 미리 끌려가 있다가 거기서 풀려났다는 기록이 있으니까 그의 아들도 알고 그의 손자 스룹바벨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그 대가 이어졌겠지만 시드기야에게는 그런 은혜는 없었습니다. 마지막을 부정하고 마지막을 믿지 않고 마지막을 거절하던, 하나님의 애끓는 그 말씀을 거절하던 시드기야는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참혹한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그가 평생의 마지막 본 장면이 뭐냐 하면 아들이 죽는 거예요. 아들이 조금씩 커가면서, 아들이 자라가면서 이게 알겠잖아요. 차라리 내가 아프지 아들 아픈 거는 힘들고 그런 생각들 하잖아요. 아들이 죽는 장면을 마지막으로 보고 눈을 뺍니다. 시드기야는 평생 그날에서 한 하루도 다음 달, 다음 날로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 다음 달이 돼도 그날 살고, 그 다음 해가 돼도 그날에 살아야 됩니다. 다른 장면들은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가 살면서 경험했던 아름다운 것, 귀하고 복되고 기름진 것들 없지 않았을 텐데 그 모든 것들 다 기억나지 않습니다. 뭐만 기억나냐 하면 내 아들이 내 눈앞에서 그렇게 참혹하게 죽어가던 모습만 기억나요. 그게 마지막 본 모습이고 그 마지막 모습, 본 모습 그거 붙잡고 죽을 때까지 죽으면서 사는. 죽지 않았습니다. 남들 다 죽을 때 죽지 않았지만 이 사람을 살았다 감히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차라리 그날 죽었어야 편했을 텐데, 차라리 그날 죽고 그 다음 날 숨쉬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이 참혹한 마지막이 어떻게 그에게 왔냐 하면 반드시 닥치는 마지막 날에 그 말씀을 20년 넘게 들으면서 아니다, 난 이거 벗어 던질 거다. 애굽에 도와달라고 말할 때고 주변 작은 왕국들의 힘을 모아서라도 어떻게든 벗어나 보겠다. 내가 내 돈을 좀 모아보겠고 내가 실력을 좀 쌓아보겠고 내가 이러해보겠고 저러해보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애써 그 귀에 들린 말씀, 어쩌면 마음에 들린 그 말씀을 끝내 거절하고 끝내 거절하고 거절하다가 맞이한 마지막 날. 오늘 말씀을 마친 뒤에 우리가 부정하는 사람은 아닐 수 있지만 지친 사람은 될 수 있거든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걸 알고 있지만 기다려도 기다려도 아직도 오지 않으신. 돌이켜보니까 2000년 동안 그랬던 거. 앞으로 2000년 동안 오시지 않는 거 아닐까 생각하는 여러분들과 제게, 이렇게 지쳐있는 우리에게 위로가 됐으면 좋겠고 격려가 됐으면 좋겠고 혹은 두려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멸망의 날에, 이 마지막 날에 모두가 죽었는가? 그렇지 않아요. 반드시 마지막 날은 닥치는데 이 마지막을 기록하면서 살았던 사람들 이야기를 이 죽었던 사람 시드기야 이야기 그 이후로 길게 길게 씁니다. 살았던 사람이 있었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전쟁 아니고 느부갓네살이 우리를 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는 거야. 이거 말씀을 붙잡고 있던 사람들 몇이 살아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몇 주 전에, 지난주에 우리가 나눴던 에벳멜렉이 있었잖아요. 그 사람이 살아남았습니다. 같이 읽어보죠. 39장 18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에벳멜렉 이방인이잖아요. 게다가 흑인이잖아요. 게다가 이 사람 이름도 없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 이름이 왕의 신하다 그랬잖아요. 목숨의 무게를 저울에 달 수 있다면 어쩌면 이제까지 예레미야 성경에 등장했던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가벼운 사람이 이 환관 구스 사람 에벳멜렉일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기억하시고 이 사람을 살려내시겠다. 반드시 내가 너를 살려내겠다. 네 목숨을 네가 잃어버리지 않겠다. 네가 노략물처럼 네 생명을 가질 수 있게 해주겠다. 왜 그러냐 하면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에. 그가 힘 있는 사람이었어서가 아닙니다. 그가 왕을 움직일 수 있는 더 가까운 왕과 가까운 권력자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더 좋은 출신 성분을 가졌거나 더 좋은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기억하고 이 사람을 살려내겠다고 결정하신 것은 이 사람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사람의 생명에 하나님의 책임감이 주어진 겁니다. 이 사람의 삶에 하나님께서 책임감을 느끼신 거예요. 이 사람이 날 믿고 왕 앞에 섰고 그 고관들의 뜻을 막았으니 이제 그 생명은 내가 맡아야 될 거예요. 이 사람의 생명은 그의 몫이 아니라 내 몫이다. 이 사람이 죽으면 내 이름에 멱칠이 되는 거니 내가 이 사람을 살리겠다 말씀하시죠. 그럼 다른 것 때문 아니라고요. 그의 믿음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얻지 못하는 이것저것 핑계들을 댑니다. 아직 때가 아니래요. 내가 담배를 아직 못 끊어서, 아직 내가 분주하고 바빠서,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 있는데 그 꿈을 이루기 전에는 내가 요거까지 끝내놓으면 내가 은퇴하면 내가. 그럼 언제예요? 도둑처럼 닥칠 그 마지막 날 오기 전에 언젠가 이어야 할 텐데 여러분 그 장담이 가능할까요? 이 시드기야에게, 이 에벳멜렉에게 갑자기 닥친 이 마지막에 믿었던 에벳멜렉은 하나님께서 그를 책임지시고 그를 살리겠다 말씀하십니다. 살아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더 등장합니다. 예레미야 이야기가 빠지지 않겠지요. 예레미야에게 이 느부갓네살의 군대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와서 이 예레미야를, 갇혀있던 예레미야를 꺼내와요. 그리고 그에게 말합니다. 근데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게 예레미야 40장 2절 3절에 등장하는 이 말씀이 이게 이방인 군대의 사령관이 말했다 그러기에는 말의 내용이 너무 좀 이상해요. 마치 선지자 예레미야가 직접 말한 것 같은 말을 해요. 같이 읽어봅니다. 40장 2절 3절이요. 시작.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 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이 일 뭐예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베푸신 재앙. 너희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자초한 일, 이 재앙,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 이거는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내 왕 느부갓네살이 한 것도 아니다. 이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신 거다. 여러분 이 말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었으면 아멘이라도 할 텐데 이걸 이방인 군대 사령관을 통해서 들으니까 이걸 아멘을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 유다라는 나라가 더 이상 존재할 가치가 없다는 걸 이방인 군대의 장관도 알고 있었습니다. 에벳멜렉도 알고 있었고 예레미야도 알고 있었습니다. 애써 거절하던 사람이 있었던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살 길을 예비하시고 살 길을 말씀하셨지만 아무도 그 이야기를 귓속으로 들어주지 않았던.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을 방법을 모르나요? 여러분, 우리가 서울대 가는 방법을 몰라서 안 간 건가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서울대를 가려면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하면 되잖아요. 오늘 그거 안 한 거지. 다른 거 있지, 다른 거. 여행도 가고 꽃 피면 꽃 보러 가고 그랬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구원의 방편이 한 번도 숨겨진 적은 없지만 귀에 듣지 않고 마음에서 예수님 몰아내고 문 닫아 걸어 잠그고 드리지 않았던. 느부사라단도 알고 느부갓네살도 아는데 시드기야는 모릅니다. 한 사람 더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이 패망한 유다 지방의 느부갓네살의 종으로 사령관, 총독이 된 사람 이야기입니다. 그다랴라는 사람이에요. 40장 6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이 느부사라단이 예레미야에게 제안을 해요. 너 원하는 대로 해라. 네가 원한다면 내가 너를 데리고 바벨론으로 가겠고 거기서 네가 잘 살 수 있도록 내가 후견인이 되겠다. 네가 원하는 대로 하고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데 내가 너를 도와줄 게 있다면 뭐든지 말하면 내가 도와주겠다. 느부사라단이 말하기 전에 이미 느부갓네살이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한 거기도 해요. 예레미야를 감옥에서 꺼내주고 그를 후대하고 그에게 호의로 그에게 대하라고 미리 말씀도 해줍니다. 예레미야가 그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다랴에게로 따라가요. 그래서 아마 저기에 에벳멜렉도 저기 있었을 것 같고 그다랴와 함께 예레미야가 함께 그 남은 백성들 어찌든지 그 사람들을 살려내고 그 사람들을 생존할 수 있도록 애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하나님을 믿었다.
고관들의 말, 잘 될 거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안 될 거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한 겁니다. 다시 한번요. 잘 될 거라고 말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었다고요. 그 중에는 자기를 선지자라고 소개하는 사람이 있었고, 자기를 목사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고, 자기를 고관이요 귀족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다고요. 그 사람들이 말한 겁니다. 잘 될 거라고. 근데 이 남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잘 될 거라는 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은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따위로 사는데 잘 될 리가 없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듣기는 좋지만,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은 있지만, 내가 그동안 하고 산 게 있는데 하나님의 들려주신 말씀과 내가 살았던 삶을 비교해보면 이건 잘 된다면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거나 하나님이 선하고 의로운 분이 아니거나 이어야 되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잘 되는 게 정답이 아니라 잘 안 되는 게 정답인 것을 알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어요. 그리고 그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살았어요. 잘 될 거라는 거짓말에 속아서 그들의 뒤를 따르던 사람들 다 죽었습니다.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게 아니라 그동안 우리가 살아온 시간들이 있는데 어떻게 잘 되겠냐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슬러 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거슬러 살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소멸하면서 살았던 시간들이 있는데 어떻게 잘 되겠냐고요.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이 사람들이 안 될 거다라는 말씀에 아멘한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들 살아요. 여러분, 시드기야가 이렇게 될 걸 몰랐을까요? 그동안 예레미야 말씀을 이렇게 성실하게 우리가 따라오고 있는데, 그 따라오고 있던 중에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둘 따로 만나서 말씀을 주고받았던 기억들이 여러 번 있습니다. 그것이 주제가 돼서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던 것이 여러 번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궁금했어요. 예레미야에게 물어보고. 근데 이렇게 함락되기 직전에 또 한 번 예레미야를 부릅니다. 그 말기야의 웅덩이, 그 진흙구덩이에 있던 걸 꺼내서 시위대 뜰에 다시 가두거든요. 거기서 다시 꺼내서 또 물어본 거예요. 에벳멜렉의 구원받은 이 예레미야를 또 불러서 다시 한 번 더 물어봅니다. 38장 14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요. 시작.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선지자 예레미야를 여호와의 성전 셋째 문으로 데려오게 하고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말라. 물어봐요.
어떻게 되겠냐? 이 왕의 질문에 예레미야가 한 번도 거짓을 말하거나 한 번도 다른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똑같은 말을 계속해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 이 질문에 대해서 또 똑같이 또 대답합니다. 20절 말씀이요. 같이요. 시작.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내가 항복하면 그 사람들이 날 살려주겠냐? 내가 항복하면 항복한다고 내가 살 수 있겠냐? 근데 하나님 예레미야가 뭐라 그러냐면 산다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지 않았냐? 딴 생각하지 말고 좀 무서울 수도 있고 좀 부끄러울 수도 있고 좀 민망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순종하면 산다고, 살 수 있다고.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전하시리이다. 여러분, 아까 시드기야가 마지막 본 장면이 아들들이 죽는 거라 그랬잖아요. 이게 장면이라면 여러분 마지막까지 그가 살아있는 평생 남은 모든 날 동안에 계속 귀에 울렸을 말은 이 말씀일 겁니다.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러면 살 겁니다. 그 목소리가 계속해서 머릿속에서 울리고 울리고 또 울렸을 겁니다. 그때 순종할 걸. 그때라도 순종할 걸. 그때라도 순종할 걸. 여러분, 반드시 마지막 날은 옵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날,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날 반드시 옵니다. 다만 이게 자꾸 조금씩 지체되는 거예요. 질문해 봐야 되지 않아요? 이게 자꾸 왜 늦어집니까? 오늘 컨디션도 괜찮고 오늘 기도도 좀 했고 오늘 내가 내 모습을 보면 믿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안전할 때 믿음이 있을 것 같을 때 이때 좀 오시면 불안하지도 않고 참 좋겠는데 왜 이렇게 자꾸 지체됩니까? 2000년이나 지났잖아요. 왜 이렇게 자꾸 지체됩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었나 봐요. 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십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이래서 2000년이나 지나간 거래요. 이 베드로후서 3장 9절 그 이전 말씀에 보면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한 말씀을 하신 다음에 이 말씀을 하셔요. 어쩌면 하나님은 이 베드로후서가 쓰여지고 편지로 나누어질 때부터 2000년 정도는 지나갈 거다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가 순종하기를 시작하기, 시드기야가 들었던 그 마지막 말처럼 여호와께 순종하기를 시작하기를 기다리고 계신, 그래야 우리를 살리겠습니까? 그래야 시드기야처럼 그 아들 죽는 마지막 장면에 그때 순종할 걸 되뇌이면서 후회하는 세월을 살지 않아야겠어서 그 시간들이 계속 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왜 아직 안 오시나? 우리가 한심했어요. 우리가 위태로워서. 그래서 시간이 자꾸 갑니다. 순종하기를 시작해야 돼요. 좀 부끄럽고 이제까지 살아온 세월들이 부끄럽고 민망하고 하지만 지금이라도 시작해요. 시드기야에게 마지막 날까지 기회를 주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을 또 기회로 주신, 오늘을 호송하지 말고 순종하기를 시작하는 날, 오늘이 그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이 그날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하기를 시작하는 날. 거창하고 대단한 것은 아니어도 하나님의 말씀 한 절 붙잡고 순종하기를 시작하는 날 오늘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동안에 불순종하던 내 삶을 부끄러워할 줄 알게 하시고, 함부로 거슬러 살던 내 삶을 후회하게 하시고, 그렇게 순종하는 새날 오늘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